자, 이번 시간에는 행정법 파트 할 겁니다. 행정법 파트 늘 말씀드리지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자꾸 행정법이라 그러니까 아우 이거 너무 어려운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하시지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설명만 잘 이해하시고, 오히려 행정법은 암기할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이해만 하고 나면 여러분들은 오히려 공부할 게 더 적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느껴지면 여러분들의 행정법 공부는 잘 되고 있는 거죠. 단 하나, 설명은 제가 쉬운 말로 설명을 드리는데 막상 문제를 보면 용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용어로 이렇게 바꿔서 이해하시면 괜찮아요. 전혀 어려울 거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뭘 할 거냐면 재량행위와 기속행위라는 걸 할 거예요. 자, 쉽습니다. 재량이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들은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기속행위는 말 그대로 어딘가에 묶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정청의 입장에서 볼 때 재량행위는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돼요. 안 해줬다고 해서 위법은 아닙니다. 해주든 안 해주든 그건 행정청에 알아서 할 일이에요. 마음대로입니다. 그게 재량행위고, 기속행위는 딱 정해져 있어요. 무조건 조건을 맞추면 해줘야 된다. 그러면 안 해주면 위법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기속행위는 여러분들 자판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어떤 물건을 자판기를 통해서 살 계획이야. 그러면 내가 거기에 맞는 합당금에 천 원짜리라고 생각합시다. 천 원을 넣었어요. 그리고 해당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제품이 나와야 되죠. 이때 자판기는 제품을 줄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돈이 들어왔고 버튼이 눌러졌다면 그 물건이 나오면 적법, 그 물건이 안 나오면 위법인 거죠. 그게 기속행위입니다. 그러면 법원은 기속행위의 위법 여부를 심사할 때는 뭐만 보면 되냐면 조건을 맞췄을 때 해줬으면 적법, 안 해줬으면 위법. 이미 법원은 결론을 정해놓고 시작하는 거죠. 해줬어? 오케이, 적법. 안 해줬어? 위법. 이렇게 가는 게 원칙이라고. 그러나 재량행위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행정청이 해주든 안 해주든 법원이 간섭할 영역이 아니에요. 해주는 것도 안 해주는 것도 행정청 마음입니다. 다만 행정청이 해주겠다 안 해주겠다 재량을 쓸 때 위법, 즉 과정의 위법이 있었나 없었나만 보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재량권 행사의 뭐 해태라든가 재량권의 남용이라든가 일탈이라고 표현하는데, 과정에서 해준다 안 해준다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나 없었나를 보는 거죠. 따라서 법원은 재량행위를 심사할 때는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왜? 해주냐 안 해주냐의 결론은 행정청이 알아서 할 일이지, 법원이 결, 결론을 내어놓고 거기에 맞나 안 맞나 보는 것은 재량행위가 아니라 기속행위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법률의 규정에 음주운전을 한 사람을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 년 이하의 면허 취소에 처한다 라고 되어 있으면 행정청은 징역형을 살리든 면허 취소를 하건 또는 정지를 하건 법률의 규정에 따라서 어떤 거든 선택할 수 있죠. 그래서 징역형을 선택하지 않고 면허의 취소나 정지를 선택했다고 해서 그것은 위법은 아닙니다. 다만 그 징역형이나 면허의 취소 정지를 채택하는 과정에 문제가 있다면 그건 재량권을 잘못 행사한 거니까 위법이 되겠지만, 징역을 선택하지 않고 면허의 취소나 정지를 선택했다는 사실만 가지고서는 위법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자, 정리합시다. 물론 많은 내용이 기속행위와 재량행위에 있지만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재량행위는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다. 안 해준다고 해서 위법은 아니지만 해주고 안 해주고를 결정하는 과정의 하자만 검토한다. 기속행위는 조건이 맞아지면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니까 법원은 해줬는지 안 해줬는지를 가지고서 위법성을 판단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속행위와 재량행위 설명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문제를 직접 보면서 지문을 가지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제 바로 봅시다. 자, 기속행위와 재량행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행정소송법 이십칠 조에 의하면 행정청의 재량에 속하는 처분이라도, 됐죠? 그러면 재량에 속하니까 해주든 안 해주든 행정청의 마음이겠죠. 그런데 재량권의 한계를 넘어갑니다. 한계를 넘어갔다는 말은 울타리를 벗어난 거예요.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재량권의 일탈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 남용, 함부로 쓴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있는 때 그럼 위법 사실이 있다, 그죠? 이때 법원은 무조건 취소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내가 이야기했잖아. 행정, 재량행위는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된다고요. 위법 사실이 있다고 했을 때 법원이 판단해 보기에 꼭 취소가 필요하다라면 취소할 수도 있는 거고, 그 하자가 적을 때는 행정청의 재량을 인정해서 취소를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선택할 수 있다고. 취소하든 안 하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그러면 여기에 서술어가 뭐야 된다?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지문은 틀린 지문으로 정답이 되는 거죠. 이 번 가봅시다. 어느 행위가 기속행위인지 재량행위인지, 나아가 재량행위라고 할지라도 기속재량, 법률의 규정에 따라서 재량이 되는 건지 아니면 완전한 자유재량인지 하는 것의 여부는 이를 일률적으로 규정 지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문장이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으면 재량행위라고 보고 하여야 한다라고 보면 기속행위라고 보는데, 이 문언의 규정이 첫 번째 기준이긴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구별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제반 사정을 고려해서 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를 일률적으로 규정 지을 수는 없다. 법률의 규정만 보고서 판단하는 건 아니고 당해 처분의 근거가 된 규정의 형식이나 체제 문언에 따라 개별적으로 각각의 상황에 맞게 판단해 봐야 된다 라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 이번 지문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 삼 번 지문 가봅시다. 삼 번 지문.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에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측정에 응하지 않았어요. 측정 불응이죠. 됐죠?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측정 거부를 한 A라는 사람과 측정 거부를 한 사람 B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때 경찰관은 A는 처벌하고 B는 처벌하지 않을 수 있나요? 그런 건 없죠. 측정 거부를 하면 여러분이 측정 거부를 하건 내가 측정 거부를 하건 A가 측정 거부를 하건 B가 측정 거부를 하건 측정 거부라는 요건이 갖춰지면 무조건 처벌받게 됩니다. 여기는 경찰관의 재량이 없다고요. 만약에 측정 거부에 대한 경찰관의 재량을 인정해버리면 이 친구는 측정 거부라도 처벌하지 않고 저 친구는 측정 거부인 경우에 처벌하게 되니까 불평등이 발생하죠. 따라서 음주 측정 거부에 대한 처벌은 재량행위가 아니라 기속행위라고요. 그러면 법원은 어떻게 한다? 측정 거부에 대해서 처벌을 했나 안 했나만 보는 거지, 이 과정에서 재량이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재량권의 일탈 남용은 검토할 필요가 없잖아요. 재량이 없는데 재량의 일탈 남용을 검토한다? 말이 앞뒤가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측정에 응하지 아니한 때는 필요적으로, 필요적으로 운전면허를 취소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필요적이란 말이 기속행위라는 이야기죠. 기속행위라는 말은 재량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예요. 재량이 존재하지 않는데 재량이 잘못됐나 잘됐나를 검토할 필요가 없잖아요. 재량이 없음이 도로교통법상 명백하므로 운전면허 취소 처분에 대한 재량권 일탈 남용의 문제는 생길 수 없다. 왜? 재량이 없으니까. 재량이 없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삼 번 지문도 맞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사 번 지문 봅시다. 재량행위에 대한 사법심사. 아까 뭐라고 이야기했죠? 재량행위는 해줬나 안 해줬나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의사를 결정하는 과정에 문제가 있었나 없었나를 보는 거죠. 재량행위에 대한 사법심사에 있어서 행정청의 재량에 기한 공익여지를 감안하면 법원은 독자적인 결론을 도출함이 없어야 되겠죠. 해준다 안 해준다를 법원이 미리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건 알 수 없는 거야. 그건 행정청의 판단이니까. 도출함이 없이 당해 행위의 재량권을 사용하는데 일탈과 남용, 잘못이 있었나 없었나, 재량권을 행사하는데 잘못이 있었나 없었나만 보는 거지 결과가 해줬나 안 해줬나를 검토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있는지 여부만을 심사한다. 사 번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됐죠? 그래서 재량권의 일탈과 남용만 검, 일탈과 남용을 검토하는 건 재량행위만, 기속행위는 원래부터 재량이 없으니까 검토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기속행위와 재량행위 어렵지 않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해 위주로 설명만 잘 따라오시면 또 하나의 쟁점이 해결된 겁니다.